그림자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밝은 빛이 있다. 깊은 강물은 돌을 집어던져도 흐려지지 않는다. 모욕을 받고 이내 발칵하는 인간은 작은 웅덩이에 불과하다. 길을 걸어가려면 자신이 어디로 향하는지 알아야 한다. 합리적이고 선량한 생활을 영위하려는 경우도 마찬가지이다. 자신과 타인의 생활을 어디로 이끌어가고 있는지 알아야 한다. 욕망은 처음에 문을 열어달라고 간청하다가 어느덧 손님이 되고 곧 마음의 주인이 된다. 과거는 이미 존재하지 않고 미래는 아직 닥치지 않았으며 존재하는 것은 오직 현재뿐이다. 현재 안에서만 인간의 영혼에 자유로운 신성이 나타난다. 좋은 일을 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오히려 좋은 인간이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 빛을 내려고 전전긍긍하기보다는 깨끗한 인간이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 인간의 영혼은 유리그릇과 같다. 인간은 이 그릇을 더럽힐 수도 더 깨끗이 빛나게 할 수도 있다. 모든 전사 중 가장 강한 전사는 이 두 가지 시간과 인내이다. 행복한 가정은 모두 엇비슷하고 불행한 가정은 불행한 이유가 제각기 다르다. 행복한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 얼마나 잘 맞는가 보다 다른 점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가이다. 진리란 금과 같아서 불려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금이 아닌 것을 모두 씻어 냄으로써 얻어진다. 작은 변화가 일어날 때 진정한 삶을 살게 된다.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연구 대상, 그것은 그 자신이다. 말하자면 그의 영적 존재인 것이다. 악담을 듣거나 꾸지람을 듣거든 기뻐하라. 칭찬을 하면 마음을 가다듬어라. 사람들의 고통과 타락을 야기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들이 나를 위해 될 수 있는 대로 적게 일하게끔 하고 나 자신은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일하게끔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선을 믿기 위해서는 그것을 실천해야 한다. 행위가 인생이 되고 곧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법칙입니다. 어떤 선행이 어떠한 목적 아래 행하여진다면 그것은 이미 선행이 아니다. 목적이 전혀 없을 때에 비로소 참된 선행이 되는 것이다.
착한 사람이란 자신의 죄는 언제까지나 잊지 않고 자신의 선행은 곧 잊어버리는 그러한 사람이다. 그릇된 사람이란 그 반대다. 자신의 선행은 언제까지나 잊지 않으면서 자기가 저지른 죄는 곧 잊어버리고 마는 그러한 사람이다. 겸손이란 자신을 죄 많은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자신의 선행을 자신의 덕으로 돌리지 않는 것에 있다. 전혀 믿지 않는 일이나 의심스럽게 여기는 일을 가르침을 받고 있는 자에게 설교해서는 안 된다. 특히 그것을 의심할 바 없이 신성한 진리로 다루며 가르쳐 주어서는 안 된다. 그러한 행위는 커다란 죄악인 것이다. 책망받고 고쳐야 될 것은 없는가? 있으리라 받아들이고 자신이 직접 찾아내도록 노력해야 한다. 인간이 행하는 대부분의 악은 나쁜 의지 때문에 비롯됨이 아니요 맹신된 그릇된 사상에서 비롯된다. 호감이 가지 않거나 심지어 미워하는 사람일지라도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사람을 사랑하는가 하는 것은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단한 노력 끝에 감각적이고 물질적인 삶에서 자유한 사람만이 진정한 인생 목적을 알게 되는 것이다.